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어제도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잘 박힌 못처럼 박혀야 된다는 부분들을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말씀이 없다 보니 이단에게 넘어지고 또 세상에 넘어지고 유혹에 넘어지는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넘어서고 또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사단을 넘어서고 또 세상을 넘어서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에스더 사 장을 들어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어, 하나님이 하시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제 해나가시는 것 중에 먼저는 모르드개의 마음속에 이, 이, 이것은 하나님이 해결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나님은 나의 어, 사촌이면서 내 딸같이 키웠던 에스더를 왕후로 세웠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까지를 볼 건데요. 어, 유다인을 멸절하려는 조서가 반포된 이후에 모르드개를 비롯해서 전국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비통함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방법이 어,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또 어딘 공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금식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보, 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자, 고대 중근동 지역에서 사용된 베옷은요, 어두운 색깔의 염소털이나 낙타털을 재료로 한 두껍고 거친 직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베옷은 슬픔을 당한 자가 자신의 비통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하여 입었다고 하는데요. 주로 가족 중에 죽은 자가 있을 경우에 죽은 자를 애도하기 위하여 입었다고 합니다. 어, 또 이 베옷을 입을 때는 가슴 부위를 드러나게 했는데, 이 가슴 부위를요. 그 이유는 가슴을 손으로 찌기, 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의 모르드개도 자신의 평상복을 찢어버리고 벗어서 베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더하여 모르드개는 재를 무릅쓰기까지 했고요. 또 옷을 찢고 베옷을 입은 그 행위를 때문에 사실은요, 어, 이, 이것 하는 그 자체가 나는 지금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 나의 비타, 비, 비참한 심경이 이렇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행동으로 이렇게 막 죄를 무릅쓰기까지 하면서 했다고 보면 되겠죠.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지금 막 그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하면서 어디까지 갔냐면 어, 이 대궐문 앞까지 갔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뭐냐면 더 이제 계속 통곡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대궐문까지 간 것은 이런 답답함을, 이 민족의 답답함을 왕에게 호소하려는 의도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희들의 이 불쌍한 모습을 봐달라는 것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확실한 또, 또 사실적인 이유가 뭐냐면 이 모습을 왕궁에 있어서 전혀 지금 위기에 있는 유다인들의 상황을 모르는 에스더에게 들려주기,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누가요? 이 에스더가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자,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이제 각 지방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크게 애통하면서요, 금식까지 하면서, 뭐 당연히 어, 모르드개도 금식까지 했겠죠. 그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지 않습니까? 울며 부르짖고 이제 했다는 거겠죠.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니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당연히 에스더, 에스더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모르드개가 왜 그런 상황인지를 모르지만 어쨌든 모르드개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그 굵은 베옷이 아니라 어, 이 에스더가 주는 옷을 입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요, 입지 않았습니다. 왜? 사실은 이 대궐문 앞에까지 온 이유가 왕에게도 있고 하나님께도 있겠지만 왕후 에스더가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랬던 겁니다. 사실은 대궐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은 뭐 때문입니까? 왕이 그런 것을 알기를, 백성들의 심정을 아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에 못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방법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누구요? 에스더밖에 없는 겁니다. 그 에스더가 왕후기 때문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 사실을 알, 알기 전까지는 자기는 이 베옷을 벗지 않겠다라는 것이겠죠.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굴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자, 지금요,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왕이 왕후 에스더를 위하여 내린, 어, 있게 한 내시 하닥으로 봅니다. 이거는요, 항상 왕후의 주변에 머물면서 왕후의 안전을 지키고 또 사사로운 일들까지 처리하는 개인 비서 역할을 하라고 붙인 거죠. 이 하닥이란 이름 뜻은요, 선함, 좋음이라는 페르시아에 의해서 나온 겁니다. 하닥은 좋은 말이죠. 이 이름 뜻대로요, 평소 에스더를 잘 보필했고 또 에스더의 개인적이고 비밀스러운 일을 맡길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신임했던 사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관계를 이 하닥은 알았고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를 대신하여 모르드개에 가서 왜 있는지에 대한 것을 알아오고 이렇게 소통하는 중간 역할을 이 내시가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어찌 보면 하나님이 모르드개에게 지혜를 주신 거죠. 이 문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풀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데 마침 이 일을 위하여 앞에 왕후로 세우고 싶지 않았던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뭡니까? 그래서 왕후가 된 에스더가 이, 이, 이 조서를 보고 특히 하만이 지금 왕에게 바친 돈의 액수까지도 다 말하면서 이게 지금 모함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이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서 이런 절박한 상황을 간절히 이렇게 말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어, 물론 처음에는 에스더가 이것을 못한다고 자신은 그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에스더를 어, 오히려 결단하게도 만드시는데 그 일에 모르드개를 사용하시는 거죠. 엄격히 보면 오늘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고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이렇게 구분해서 봐야 되는데 어, 너무 짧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요, 하, 이 모르드개가 하만 때문에 지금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이 사실을 모르드개는 누구한테요? 하나님께도 당연히 들리겠지만 왕후 에스더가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랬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를 이렇게 같이 봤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전도자, 지도자에게 지혜를 주시면서 당면한 문제, 위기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일에 쓰임받기 위하여 담대한 결단이 필요하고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 제대로 헌신을 하면 됩니다. 초대교회는요, 물질이 필요할 때는 물질에 헌신을 했고 생명 걸 일이 있으면 생명 거는 헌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들은 은혜 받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헌신입니다. 근데 은혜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냥 그 분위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아깝워서, 아깝고 또 그만큼 이렇게 헌신하고 싶지 않은데 분위기상 헌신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헌신하고도 실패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중심을 받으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귀한 헌신을, 참 헌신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헌신, 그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 참빛교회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참 헌신할 때요, 가장 먼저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그 감사가 참헌신의 시작이고, 그, 그 감사 때문에 하고 싶고 드려지고 싶은 모든 것들이 참헌신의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참빛교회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또 참헌신을 해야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현장에서 누리는 참 헌신의 축복, 다시 말하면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참헌신의 축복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령의 역사 속에 저희들이 있기를 원하고 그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 힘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현장에서 그대로 성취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 복음으로 답을 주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그 축복의 인생을 여러분들이 정말 살아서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제 모르드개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 사촌이면서 또 어, 딸처럼 키운 에스더가 어, 왕후가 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왕후에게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고 왕에게 나아갈 것을 간청함, 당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지혜를 통하여 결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가고 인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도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